안녕하세요. 돌배 박사가 오늘은 삼월 삼일을 맞이해서 이게 며느리가 보내준 새조개를, 새조개가 도착했어요. 저희 여기 내륙지방이어서 새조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랐는데 우리 며느리, 서울 사는 며느리가 자기네가 먹었더니 맛있다고 이거 어제 주문해서 왔더니 오늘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게 충남 홍성군에서 출발해서 여기 돌배나라로 도착했어요. <laughs> 그 제가 오늘 무슨 가공 교육 받고 지금 막 도착했더니 와 있어요. 근데 오늘 삼월 삼일이라고 삼겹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할 수 없이 이거 먹어야 되겠는데, 이게 새조개가 이렇게 한 봉지 들어 다 까져 있는데 새조개래요. 여기는 내륙지방이라서 조개 종류 잘 모르는데 이게 새조개인데 까져서 있고 이거를 샤브샤브를 해서 먹는데요. 그래서 샤브샤브에 늘 이거 건더기 배추하고 무하고 대파하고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껍질째에 있는 무슨 모시조개인가? 무슨 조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건 덤으로 준 것 같아요. 근데 설명서는 없는데 그렇게 샤브샤브로 넣었다가 꺼내서 얼른 꺼내서 이, 이 모듬 장으로 해서 먹으라네요. 그래서 오늘 돌배 박사 서울 사는 며느리가 새조개 보내와서 새조개 먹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부랴부랴 안 돼 미니야, <laughs> 너 미니야, 너 먹는 거 아니야. 새조개를 검색해봤더니 새조개가 그 껍질은 얇게 생겼는데 지금 동그랗게 굉장히 크네요. 그런데 그 새조개를 회로 먹어도 좋고 또 샤브샤브 해서 먹어도 좋은데 지금이 딱 제철이어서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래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바로 바닷가에서 먹는 게 아니니까 샤브샤브 해서 먹는데 말로는 굉장히 싱싱한 거 바로 해서 보냈다고 해요. 손질해서. 그래서 새조개 안에 보면 뭐 이렇게 그 새 부리처럼 생긴 거무스름한 게 들어있어서 그게 그 새 부리같이 생겨서 새조개라고 한다네요. 그래서 이 가격으로는 굉장히 고가라고 해요. 조개 중에. 그래서 귀한 새조개 처음 만났습니다.
아이고.
남편은 우리 새조개 먹어야 돼. <laughs> 정수 아빠. 새조개 먹는 날이야. 며느리가 보내준 거 새조개 먹읍시다. 얼른 끝내고. 새, 아이 시끄러워라. 새집 만드는 날 새조개가 왔네. <laughs> 우리 남편 여기 새집 두 개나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올려놨어요 오늘. 새집 구경하실래? 여기다가 새 알라라고 이 새 집을 만들었는데 오늘 우리 여기 솟대에다 비치어서 아이고 시끄러워라. <laughs> 새 집을 만드는 날 새 조개가 도착했네. 정말 웃기다. <laughs> 정철 아빠, 새 집을 만드는 날 새 조개가 도착했네. 우연히 그렇다, 그지? 우리 새 집을 두 개나 만들어서 우리 여기 솟대에다 두 개나 지금 올려놨는데 새 조개가 도착했네. 정말 웃기다. <laughs> 삼월 삼일 뭐? 원래 삼겹살 데이인데 우리는 새조개 먹어야 돼. 그래서 우리 위치님들 오늘도 제 영상 별거 아닌 거 올렸지만 바-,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 삼월 삼일 삼겹살 드시면서 행복한 저녁 되세요.